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입니다. 산림기술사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제가 이제 유튜브로 각종 과목별 답안집 그리고 공부 자료, 또 현장에 나가서도 또 동영상을 찍고 그래서 산림기술사 필기 면접시험 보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도대체 어떤 자료가 있으며 그 자료를 어떻게 구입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몇 개월 전부터 릴스, 짧은 쇼트 뭐 이런 영상으로 올리고 그랬는데 화면이 좀 선명하지 않거나 너무 짧아서 시청자들이 인지하기 힘든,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다. 또 그리고 동시에 또 근래에 132회, 134회 답안집을 만들어 가지고 이 자료가 좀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차분히 천천히, 천천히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산림기술사 공부 자료집 안내. 이제 자료명은 이제 1번이 최근 12년간 기출문제와 예상문제, 그리고 123회부터 134회, 2024년 7월 27일 날 있은 134회까지 답안이 완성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는 번호 1번의 자료명의 최근 12년간 기출문제와 예상문제 답안집에는 1번에 조림학 한 권, 2번에 산림경영학 한 권, 3번 답안집 사방임도공학 답안집 한 권, 또 보호토양기계학 답안집 한 권, 산림정책, 산림법률, 산림생리, 산림병리 합해서 한 권, 또 123회 2021년 상반기 31문제 답안집 한 권, 7번에 125회 2021년 하반기 31문제 답안집 한 권, 8번에 126회 2022년 상반기 답안집 31문제 한 권, 9번에 128회 2022년 하반기 답안집, 10번에 129회 2023년 상반기 답안집, 11번 131회 2023년 하반기 31문제 답안집, 12번 132회 2024년 상반기 올해 1월달이죠. 답안집 31문제, 또 2024년 7월 27일 저번 달에 본 134회 답안집 31문제, 이렇게 해서 최근 12년간 기출문제와 예상문제 그래갖고 13권이 있습니다.
반드시 보아야 할 그런 자료죠. 두 번째, 큰 두 번째가 이제 산림기술사는 공법이 많이 나옵니다. 시험에 공법이. 공법을 공부하지 않고는 산림기술사 시험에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공법은 사방 및 임도공법 135문제 9권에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 답안집이 있습니다. 필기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은 면접 기출 및 예상 문제 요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1권입니다. 그리고 어떤 책을 어떻게 봐야 되며 또 합격자들은 어떤 수기를 썼는지 그런 것들이 나오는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공부자료 및 합격자 수기가 총 5권이 있습니다. 이제 조림학에서는 이제 조림학 책에 나오는 것 외에 제가 현장에서 뭐 풀베기의 장단점, 풀베기의 종류별 장단점, 그러면 제가 설계를 하고 풀베기 설계를 하고 풀베기 감리를 할 때 느낀 점, 그런 것들을 차별화 답안을 작성해서 실질적으로 수험생들이 제 자료를 사봐서 필기시험 때 그렇게 기술을 작성을 해서 높은 점수를 받았던 것, 그런 것, 뭐 덩굴류 제거 작업에서 현장 스킬이 있고, 그리고 남들하고 차별화된 답안집을 작성한 것들, 조림 작업에서 뭐 여러 가지 갱신에 관한 것, 외림이라든가 몸싹 갱신, 그것도 개발 작업이라든가 도태간벌, 정량간벌 이런 것들에 대한 차별화 답안을 작성해서 수험생들이 높은 점수를 받게 유도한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조림학의 1권에 다 실려 있고, 요번 134회의 기출문제에서도 제 책에서 나온 것들이 많습니다. 정량간벌, 도태간벌 다 제 책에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산림경영학이, 이제 조림학이 산림기술사 시험에서는 30%를 차지하고요. 산림경영학이 20% 차지하고, 사방 및 임도과학이 20% 차지하고, 나머지 이제 법률, 뭐 기계, 정책, 생리, 병리, 토양, 보호, 산불, 병해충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사방 임도 역시 제가 현장에서 설계 감리한 것들을 세 번째 사방 임도공학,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사방댐 설계, 임도 설계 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산림기술사 답안에 나왔을 때 차별화 답안을 만든 것들, 또 제가 감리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 이런 걸 위주로 기존 문제, 기출문제에다가 차별화 답안을 만들었습니다. 한 권이 있고요.
보호토양기계학, 보호는 이제 산불이라든가 뭐 소나무 재선충, 그리고 산사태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고, 토양은 토양 단면 뭐 이런 것들, 임업기계학, 다공정, 뭐 펠러번처 뭐 이런 것들 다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정책과 법률학, 수목생리, 수목병리가 또 한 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 상반기부터 올해 2024년 하반기까지 모두 횟수별 답안을 다 만들었습니다. 123회, 125회, 126회, 128회, 129회, 131회, 132회, 134회 이렇게 8권의 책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집 번호 1 최근 12년간 기출문제와 예상문제 답안집은 총 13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밑에 guwolsan@hanmail.net으로 문의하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공법 답안지, 산림기술사는 공법을 공부하지 않으면 붙을 수가 없습니다. 사방 및 임도공법, 이 사방 및 임도공법은 기존의 기출 답안에서 만드는 거하고 일부 15% 정도가 중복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별개로 사방 및 임도공법 답안집이 한 권에 15문제씩 해서 9권에 135문제가 사방 및 임도공법 시험에 1회에 3개에서 5개 나오는 사방 및 임도공법이 다 요 책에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1차에 합격하신 분들은 2차에 면접을 보는데 면접 기출 및 예상 문제가 총 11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어떤 공부 자료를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합격하신 분들의 수기 뭐 이런 것들이 총망라에서 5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자료는 1번 최근 12년간 기출문제와 예상문제 답안집, 그리고 2번 공법 답안집, 3번 면접 대비 및 답안집, 면접 대비 답안집, 4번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그래서 총 4가지의 자료가 있습니다. 산림기술사 공부는 남들하고 똑같이 해서는 안 됩니다. 답안을 남들하고 똑같이 기술해서는 75명 중에서 5명 안에 들 수가 없습니다. 제가 구성하고 작성한 책에는 기본서를 바탕으로 산림청 자료를 바탕으로 또 제가 임도, 사방, 숲가꾸기, 소나무 재선충 이런 것을 설계, 계류보전 이런 거 설계 감리할 때 아주 스킬, 고도의 스킬이 다 녹아서 답안집이 구성돼서 또 제 자료를 구매해서 처음에 필기 면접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이 제 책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서 합격을 하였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는 기출문제 중에서 증보 개정을 계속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을 구매할 때에 증보 개정한 내용들을 삽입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산림기술사 미련하게 너무 기본서에 치중하고 산림청에서 발간한 산림과 임업기술 4권을 너무나 달달 외우기에는 시간이 너무 걸리고 지치고 지루하고 힘듭니다. 제가 만든 산림기술사 공부 자료집에는 핵심 키워드를 중점적으로 뽑아서 채점을 할 때 채점관한테 눈에 띄는 그런 키워드 위주로 답안을 작성을 하였고, 제가 현장에서 설계 감리를 하면서 느낀 그런 키워드를 답안에 작성해서 채점관들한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답안집을 작성하였습니다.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guwolsan@hanmail.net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